안녕하세요. 한국체육대학교 특수체육교육학과 이학번 스무 살 남우석입니다. 우선 간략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저는 사남매 중 첫째이고 제 밑으로 동생 세 명과 고양이가 네 마리나 있는 대가족의 구성원입니다. 이제 대학, 대학교 입학하기에 중요한 과정인 고등학교 시절 이 학년 이 학기부터 얘기를 할 건데요. 제 내신 성적을 듣고 에? 저게 특채야? 라는 비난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. 고일 때부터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정말 공부를 안 하고 놀아서 내신 성적이 오 점 일 등급이었습니다. 이 학년 이 학기가 되면서 이제 이 성적으로는 정말 큰일 났구나를 느꼈고 체대 입시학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정시 공부를 시작합니다. 이때 모의고사를 전교 이십이 등까지 찍었었습니다. 이제 삼 학년이 돼서 내신은 정말 복구할 수 없겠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고 모의고사에 모든 걸 올인했습니다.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때 전교 십구 등까지 올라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어찌저찌 수능도 정말 대박이 나고 실기도 조에서 거의 제일 잘했기 때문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체육대학교 특수체육교육학과 이학번 스무 살 남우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